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 동탄 방교동 소재 대로변 상가건물 급매물을 소개합니다. 동탄 꼬마빌딩 급매물은 대지면적 약 310평, 지하 1층 주차장과 지상 1층에서 3층까지 근린생활시설로 연면적은 대략 890여 평입니다. 병원용 엘리베이터가 있고 주차 대수는 22대이지만 바로 뒤쪽에 공용주차장이 있어 1시간 30분 무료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교동 대로변 상가 건물로 전체 21개 호실로 대부분이 임대 맞춰져 있으며 임대내역은 보증금 3억 원대 월 임대료 수입은 2,600만원 내외입니다. 건물 1층에는 편의점과 부동산, 커피숍 등 다양한 업종이 있고 상층부에도 한식 뷔페, 체육시설과 사무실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탄 2신도시 꼬마빌딩은 대로변 프라자 상가로 건물 주변은 동탄산단 입주 기업체들과 오피스텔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접근성이 좋고 국철 1호선 오산대역이 가까운 꼬마빌딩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동탄 인근에서 꼬마빌딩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